켰습니다.
평산리 주민 여러분, 문재인이 저지른 죄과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하지 않더라도 너무나도 잘 알 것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까? 이제 문재인 오 년의 악정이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평산리 주민 여러분, 문재인은 말 그대로 여적죄를 지지로 저지른 자입니다. 여적죄는 사형입니다.
조금 천천히 합시다.
문재인은 자화자찬도 모자라서 셀프 훈장 수여를 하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곳간을 통째로 말아먹고도 그것도 부족해서 자신들이 저지른 죄과를 모조리 다 윤석열 새로운 정부에 전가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평산리 주민 여러분, 평화로운 평일 오후 잠시 소란을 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땅히 우리가 겪어야 할 일들입니다. 문재인 일당이 지난 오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문재인 일당은 그렇게
태극기가 나무에 걸려 꼬부라졌어. 태극기를 좀 세워가 가자고.
그렇게 청와대 청원을 해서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해달라고 그렇게 하소연을 했지만 전혀 듣지 않더니 다 퍼지게 된 상황에서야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한정적으로 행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는 마스크를 낄 필요가 없다고 질병관리본부장 정은경 스스로가 말했지만 뒤에는 마스크를 끼지 않으면 벌금에 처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말 그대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자신들의 정권이 위태로울 때마다 코로나를 이용해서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길을 막았습니다. 누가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까? 여기에 아직도 문재인 시민 홍시민이라는 사람이 환영의 화환을 넘겼습니다. 평산리 주민 여러분, 문재인이 지난 오 년 동안 저지른 죄가가 얼마나 큽니까? 특히나 대한민국 정부를 이끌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문재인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도외시하고 오로지 김정은과 시진핑의 눈치 보기에 급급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여적죄를 저지르면 사형입니다. 본인도 모자라서 많은 사람들을 여적죄에 해당하는 범죄로 몰아넣은 여적죄의 수괴 문재인은 마땅히 사형에 처해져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평산리 주민 여러분, 평산마을에 사시는 동안 얼마나 이 마을이 평화로웠습니까? 왜 하필이면 평산리에 내려오겠다고 하는 것입니까? 지난 오 년 동안에 악폐를 청산한 다음에 평산리에 오든 아니면 국립호텔로 가든 자기들이 해야 할 일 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문재인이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위해서 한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가장 좋은 경쟁력을 갖춘 것들은 모조리 다 엉터리로 몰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제 문재인은 시민의 몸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일반 시민으로서 평산리에 돌아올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국가를 왕창 빌어서 지난 오 년 동안 무려 천조 원 이상의 매년 백조 원씩 이상의 국채를 늘려서 이제 천조 원을 훌쩍 넘긴 그런 나라빚을 안긴 자가 어떻게 한가롭게 이 마을을 산책할 수 있도록 놔둘 수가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평산리 주민 여러분, 아무리 셀프 시대라고 하지만 어떻게 대통령이 돼서 스스로 최고의 훈장을 스스로 포상을 하고 자신뿐만 아니라 김정숙까지 무궁화 대훈장을 스스로 포장, 포상하는 이런 엉터리 같은 일이 어디에 있을 수가 있습니까? 자신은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했지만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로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해서 또 국민들의 불편을 염려해서 용산으로 옮긴다고 하니 그것을 마지막까지 딴지를 걸었습니다. 딴지를 건 이유가 무엇입니까? 북한의 김정은 참수작전에 들어갈 부대원이 어떻게 용산기지에서 간첩죄로 우리의 군사기밀을 북한에 넘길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것을 방조한 자가 누구입니까? 이렇듯이 많은 여적죄를 저질렀습니다. 김정은과 만나서 유에스비를 전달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특별한 증세가 없으면 마스크를 낄 필요가 없다고 하더니 선거를 앞두고 대형 반대 규탄 집회를 앞두고 국민에게 코로나를 빌미 삼아서 입에 마스크를 끼우도록 강제했습니다. 이런 자가 이제 평산리에 온다는 것입니다. 이 맑고 고운 산세에 문재인이 내려와서 오염시켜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양산 고을 평산리 고을이 문재인과 같은 자에 의해서 오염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평산리 주민께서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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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여적죄를 저지른 자입니다. 여적죄는 사형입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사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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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평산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양산 시민 여러분, 우리는 여적죄를 저지른 문재인, 대한민국 국가를 왕창 말아먹은 문재인, 오로지 시진핑과 김정은의 눈치만을 보기에 급급했던 문재인이 한가롭게 평화로운 이 평산리 고을에 돌아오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외칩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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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이 가야 할 곳은 평산리의 사택이 아니고 감옥입니다. 마땅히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자진해서 감옥으로 걸어 들어가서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낀 후에 죽을 때까지 거기에서 참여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끼친 해악에 대해서 절절하게 뉘우친 후에 평산리로 시체로 돌아올 것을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주권자인 국민으로 강력하게 외칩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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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적죄는 사형이다! 문재인을 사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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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며칠 후인 오월 구일 이십사 시로 대통령의 임기가 종료됩니다. 대통령 임기 중에는 형사소추를 면한다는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 그 시간 바로 형사, 형사재판을 받을 현행범으로서 당장 구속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외칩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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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적죄는 사형이다! 문재인을 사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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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문재인뿐입니까? 대장동이라는 단군 이래 최대의 비리를 저지르고서도 그것을 거꾸로 국민의힘 개태원이 하는 개같은 소리를 짓거리는 이재명 역시 당장 구속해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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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과 이재명을 수사를 막기 위해서 검수완박이라는 황당한 법안을 날치기 통과시켰습니다. 날치기 정도가 아니라 온갖 꼼수를 다 부려서 그 법안을 마지막 공포를 한 자가 바로 문재인입니다. 검수완박은 금수완박입니다. 금수 같은 자들은 당장 완전히 박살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여적죄인을 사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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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평산리 주민 여러분, 양산 시민 여러분, 우리가 정녕 신경을 써야 할 때는 신경을 쓰지 않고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생명을 또한 국가의 안녕을 지켜야 할 헌법상의 임무를 방기한 채 오로지 시진핑과 김정은의 눈치를 보기에 급급했던 자가 문재인 아닙니까? 자, 외치면서 내려오십시오. 여적죄로 사형인데 양산 아방궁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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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